도둑질과 스님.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눈앞의 이익만 쫓아 업을 쌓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눈앞에 작은 이득에 눈이 멀어 보지 못했습니다. 이기적인 행동은 더 큰 불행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던 사람은 숲에서 한 그루의 나무를 심고 있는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 저는 왜 늘 이렇게 불안할까요? 잠시 이득을 봤다고 생각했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불편해요.
보시오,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듯 당신의 행동은 결과를 불러옵니다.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날 이후 사람은 비로소 업, 인과응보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행동은 메아리처럼 돌아옵니다. 좋은 업을 쌓으세요. 오늘 당신은 어떤 씨앗을 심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